이 본 말씀을 통해서 불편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라, 불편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뭐 인간들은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불편한 것을 싫어합니다. 불편한 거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죠? 불편한 거 좋아해요? 불편한 걸 싫어해요. 다들 싫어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편안함을 추구하고 원하고 불편한 환경이 있으면 그것을 피하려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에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왜? 사람들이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굉장히 열심히 살거든요. 그죠? 청년대에서부터 이제 사회에 진출하고 직장인이 되고 뭐 사업을 하는 사람도 일찍 사업하는 사람도 있지만 굉장히 열심히 삽니다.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 왜 열심히 삽니까? 열심히 사는 이유, 불편함은 피하고 편함 붙들려고 열심히 사는 거예요. 본질적인 거는, 그죠? 돈 많이 버는 거 왜? 편하려고, 그죠? 잘 먹으려고, 편하려고, 그죠? 우리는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사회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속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편안하냐 불편하냐 이겁니까? 그것이 아니죠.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이끄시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은 편안한가 불편한가 이게 기준인데, 이게 중요한 건데, 신앙생활은 편안한가 불편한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를 어디로 이끄시는가가 중요한 기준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살아가는 기준이 다른 겁니다. 그리스도인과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과의 삶은 완전히 삶의 기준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미 편안함을 버리고 불편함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은 편안함을 버리고 불편함을 처음부터 선택하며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왜 지금 이 땅 가운데 교회가 많이 병들었다고 합니까? 힘들어합니까? 이 방향이 틀렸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편안함을 더 쫓아, 더 수고하는 길이 아니라, 더 헌신하는 길이 아니라 편안하고 배부르고 따스한 길, 내가 대접받는 그 길을 더 추구하며 나아가기 때문에 교회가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왜? 교회는 원래부터 태생이 그런 길로 가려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게 아니에요. 주님의 손과 발로 교회를 만드셨어요. 주님의 손과 발이면 어떻게 돼요? 섬겨야 될 거 아니에요. 헌신하고 편안한 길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교회가 이제는 등 따숩고 배부른 길로 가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 우리를 불편한 자리로 종종 부르십니다. 왜 불편한 자리로 부르시냐면 그 불편한 자리에서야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편안한 자리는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22장에 보면 한 사람은 불편함 속에서 약하게 됐어요. 불편함 속에서 당연히 불편하니까 약하게 되겠죠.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더라는 거예요. 다른 한 사람은요, 힘을 가졌습니다. 편안한 길에서 살아요. 편안한 곳에서 살고 힘을 가졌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길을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은 다윗이고 다른 한 사람은 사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불편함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 불편함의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지, 아울러서 하나님이 없는 힘을 가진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그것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 오늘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편함이 축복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불편함이 축복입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도망가냐면 아둘람이라고 하는 동굴로 도망을 갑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이미 왕이 될 것이라고 점찍어진 사람이에요. 이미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 될 사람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왕궁으로 가야죠. 그죠? 화려한 왕궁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왕궁이 아니라 다윗을 어디로 이끄신다라고요? 불편한 동굴로 이끄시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도망자의 신세로 쫓기듯이 동굴로 도망치듯 숨어버렸어요. 예. 그 동굴에서 자고 먹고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 먹을 건 있습니까? 불편한 거예요. 환경 자체가 불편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환경만 불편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곳에서 혼자 있었던 게 아니라고 성경 얘기하죠. 다윗이 갔는데 동굴에 있는데 다윗에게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였습니까? 오늘 본 말씀 2절 말씀 함께 볼게요. 사무엘상 22장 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에게 찾아온 사람 누구라고요? 환난당한 사람, 또 빚진 사람, 또 마음이 원통한 사람. 몇 명? 약 400명가량이 다윗에게 다 이런 사람들이 모였어요. 환난당한 사람들은요, 인생에서 큰 상처가 있는 사람이죠. 환난을 당했기 때문에 상처가 있어요. 고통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빚진 자. 왜 빚을 지죠? 경제적으로 파산했으니까. 그죠? 그리고 빚을 진 거 아니야. 실패와 아픔이 있는 사람이라. 태생이 실패와 아픔이 있는 사람이에요. 빚진 자들은요. 어떤 사람들을 믿었는데 그 믿은 거 발등에 발등이 찍힐 수도 있어요. 그죠? 사기를 당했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원통한 자들 세 번째. 이 사람들은 억울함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원통하니까 항상 한이 있고 마음에 원통함, 분함과 억울함을 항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문제로 가득 차 있어요. 항상 자신의 문제, 아픔이 있고 사기를 당했고 상처가 있고 고통이 있고 파산의 그 쓰라린 경험이 있고 억울함과 원통함과 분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신의 문제로 가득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다루기가 쉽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쉽게 농담 한번 했는데 으이씨! 왜? 나한테는 큰 문제가 아닌데 그 사람한테 큰 문제가 되는 거야. 다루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컨트롤하기 힘들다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불편한 사람들, 다루기 힘들고 컨트롤하기 힘든 이 사람들을 다윗에게 보내시더라는 거예요. 왜? 불편함이 축복이기 때문인 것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왜 불편함이 축복일까요? 왜 불편함이 축복일까요? 여러분, 불편함 속에서 불편한 환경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축복입니다. 불편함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왕궁이 아니라 굴에서 그리고 사막과 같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더 깊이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많은 그 시의 은혜로운 그 시들이, 찬양들이 웬만한 건 다 광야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가 이 시기에 이 시기 가운데 아둘람 굴에 도망쳤을 때 쓴 시가 있습니다. 그 시편을 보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그의 신앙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57편 1편입니다. 우리 앞에 보면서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이 시편의 이 57편 말씀은요, 아둘람 굴에 도망쳤을 때 쓴 시로 알려져 있는 시예요. 다윗은 이 불편한 상황, 불편한 환경, 불편한 사람들과 함께 그 상황 속에서 살아가면서 자기는 본질적으로 어디로 피했느냐? 하나님께 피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했다. 이 굴은 다윗에게 단지 불편함의 피난처가 아니었어요. 사울에게 목숨을 구걸해서 목숨을 피해서 도망가가지고 아둘람에 그냥 피난처로, 피신처로 그냥 도망가 있는 그런 피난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 피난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두 번째, 왜 불편함이 축복이 됩니까? 하나님은 이 불편함의 아둘람의 굴에서 사람들을 모이게 해서 불편한 환경을 만드셨잖아요. 다윗을 그곳에서 준비시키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입니다. 불편함은 축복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이제 좀 있으면 왕이 될 거 아니야. 우리는 이미 역사를 알지 않습니까? 그죠? 성경을 통해서 이미 좀 있으면 왕이 될 거라고, 그 이전에 먼저 다윗에게 사람 다루는 법을 가르치시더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사울은요 군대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상처받은 사람들을 다스렸어요. 이 사람들은 나중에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용사와 군사들이 됩니다. 다윗을 호위하는 호위무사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나중에는 다윗에게 물 한 모금 먹이게 해주려고 전쟁터에 목숨을 바쳐서 뛰어나가는 군사들이 있는 거예요. 대장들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나옵니다. 예. 불편함 속에서 준비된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더라는 거예요. 다윗만 세워지는 게 아니라 그 많은 불편한 환경 속에서 있는 장군들도 모사들도 그곳에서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세워지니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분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변방에 있던 다윗을 나중에 왕이 되잖아요. 왕이 될 거잖아요. 왕의 자리인 유다로 보내버립니다. 오늘 본 말씀 22장 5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22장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다윗이 지금 아둘람굴에서 지금 있다가 그러다가 부모님도 왔잖아. 부모님도 지금 도망쳐 온 거거든. 도망쳐 왔어. 왜냐면 사울이 좀 그냥 다윗에게 연관된 놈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 분위기 채지 못했겠냐는 거야. 그래서 다윗이 아둘람굴에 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부모들도 다 이쪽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맡겨야 되잖아요. 부모님과 이 자녀들 데리고 다니면서 싸움할 수 없거든요. 피해 다닐 수 없거든요. 기동력이 딸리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 부모들을 모압에다 맡기고 그 요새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해서 다윗에게 너 아둘람 이 요새에 있지 마. 왜? 넌 왕이 될 사람이야. 넌 유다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야. 사람들은 편안한 자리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안한 자리가 축복입니까? 우리 그런 생각 하잖아요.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편안한 자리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편안함에 취해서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편안함의 자리를 너무 추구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린다고.
우리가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전쟁을 통해서 일깨워 주십니다. 역사를 보면 그래요. 전쟁을 통해서든 되게 어려운 환경, 불편함의 상황을 다시 주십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고 막 죽어나가니까 다시 하나님을 찾아요. 그럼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도와줘 안 도와줘? 도와주십니다. 그러면 또 편안해졌잖아요. 그럼 또 다시 하나님을 잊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게 사사기죠. 예. 찾고 편안하니까 잊고 또 두드려 맞으니까 아이고 아파요. 하나님 찾고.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요셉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요셉도 다윗처럼 불편함의 자리에서 훈련되어서 종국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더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삶이 편하냐 불편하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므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리가 불편해도, 좀 사람이 없어도, 헌금이 부족해도, 조금 가난해도, 내 가방끈이 좀 짧아도, 뭔가 자꾸 가로막힌 것 같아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내 삶을 지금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라면 그 사람은 분명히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도 인생에서 불편한 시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힘든 상사를 만났을 때, 까다로운 동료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나중에 가봐. 20살 돼가지고 이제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직장 생활하고 한번 사회생활 해보십시오. 까다로운 놈들 진짜 많습니다. 가시 같은 놈들 정말 많다고. 불편합니다. 가정에서는 갈등과 어려움으로 겪을 수가 있어요. 결혼 생활 해봐. 꿈과 같은 어떤 장밋빛만 걸을 것 같지 천만의 말씀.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도 그러할지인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신앙생활 열심히 불 받으면 잘 될 것 같은데 항상 부딪힘이 있어요. 거침이 있습니다. 도전이 있다라고. 불편하다라고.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뭡니까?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 이 불편함 속에서 도대체 내게 무엇을 배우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이 불편함의 문제 속에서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이것을 허락하셨습니까? 이 질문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불편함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불편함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발견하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가능하게 되면 어떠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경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어떠한 불편함의 상황이 여러분에게 닥쳐오고 직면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 순간을 절망과 좌절과 힘든 그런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과정으로 여러분 누리며 살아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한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하면 정말 길게 할 거야. 아멘 안 하면. 할렐루야. 말도 느리게 해야지. 할렐루야. 예. 두 번째, 하나님 없는 힘은 저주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 없는 힘은, 크게 하나님 없는 힘은 저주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예요. 사울은 여전히 지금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에게는 군대가 있었고 그에게는 힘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에게는 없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사울에게는 다 있었는데 한 가지 없더라. 하나님이 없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내가 다 있는 거, 자기 힘을 의지합니다. 돈을 의지합니다. 군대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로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어땠습니까? 점점 점점 상승 곡선을 그렸다? 천만의 말씀. 하강 곡선을 그렸다는, 점점 무너져 갔다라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22절 8절, 22장 8절을 함께 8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사울은 점점 그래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까지도 의심하게 됩니다. 의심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혼자 살아가잖아요. 하나님 없이 혼자 이렇게 살아갈 때 생기는 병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의심병이라는 거예요. 의심병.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혼자 있어서 혼자 골똘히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십니까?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은 다 의심의 것들이에요. 내 귀에 들려지는 것은 다 부정의 목소리로 들린다라는 거예요. 한번 살아보십시오. 진짜로. 하나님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나 혼자 고민하고 나 혼자 문제로 해서 막 부둥켜 안고 하면서 막 해결하려고 해봐. 보이는 것은 절망이고요. 들리는 것은 부정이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신뢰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 관계 다 깨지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모습으로 또 에돔 사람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는 사울에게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라고 꼰지른 사람이에요. 막 사울이 지금 열받아 있는데 도엑이, 에돔 사람 도엑이 짠 나타나서 그 아히둡의 아들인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습니다. 꼰질렀다는 거예요. 뭡니까? 여러분, 제사장이 다윗을 도운 게 문제가 됩니까? 문제가 되지 않아요. 네? 문제가 되지 않다고. 그래서 도왔다라고 얘기했을 때 나중에 이 아히멜렉을 부르잖아요. 불렀을 때 아히멜렉이 뭐라고 합니까? 제사장 아히멜렉이, 아니 다윗같이 충실한 충성스러운 신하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당신의 사위가 아닙니까? 당신을 보호하는 호위무사가 아닙니까? 내가 왜 도와주지 않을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당연히 제사장인 왕이 세워질 때, 왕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도와주는 이 제사장이 당연히 왕을 돕는 다윗을 당연히 도와주는 거 문제가 되지 않잖아. 근데 그것이 문제를 삼더라는 거예요, 도엑이. 그래서 자신의 기회로 삼는 사람이 에돔 사람 도엑이었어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인데 문제로 삼는 사람, 기회주의자예요. 지금 이 시대로 보면 뭐로 비유할 수 있느냐? 네, 참 고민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언론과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예. 물론 이 언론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언론이 하는 기능이 뭐죠? 견제예요, 견제. 견제와 감시, 그죠? 정부를 견제하고요. 정부를 감시하는 역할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기사를 쓰고 사람들에게, 언론이 사람들에게 기사화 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알 권리 해가지고 그 정부를 감시하게 하는 거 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기사화할 때는 어떻게 되나요? 정확한 정황과 정확한 근거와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런 거 없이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보통 모두 다가 그렇진 않겠지만 대부분 어느 정도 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선 이슈를 만들어 기사화해. 나중에 아니야. 그럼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 한다는 거예요. 국민들의 알 권리를 앞세워서 무분별하게 기사를 만들어내는 것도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사람을 혹은 어떤 기관을 만신창이를 만들어 놓고 나중에 아니면 말고, 문제도 아닌 것을 문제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기회로 삼는 이 도액과 같은 짓 하는 게 전 대한민국 언론이 굉장히 이런 짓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말고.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말을 할 때, 내가 행동을 할 때 여러분 항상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아니면 말고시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말을 할 때, 말을 옮길 때, 누구에게 전할 때는 항상 정확한 근거, 정확한 정황, 증거가 있어야 돼요. 예? 그거 없이 가십거리로 막 얘기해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아닌 거 밝혔으면 그럼 아니면 아는 거지 뭐. 그리스도인 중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무책임하게 살아가는 사람. 약속도 하는데 약속 뭐 지키지 않아. 그래 하나님 쓰시겠습니까? 그런 사람? 예? 사울은 여러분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 그래서 사울은 분노에 사로잡혀서 제사장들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아서 세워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했어요. 그 사람을 어떻게 죽여? 그 하나님의 종들을 죽입니까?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앞장서야 되는 거예요. 그는 제사장 85명과 그의 가족과 짐승까지 다 학살해버립니다. 오늘 본 말씀 18절 19절이에요. 18절 19절 같이 한번 크게 읽어주십시오. 시작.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다. 도엑이 한 짓을 보면요, 여러분, 도엑이 놉 땅에 있을 때, 아히멜렉과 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히멜렉과 다른 제사장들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다는 것이 보입니다. 그죠? 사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사장들을 죽이라고만 했어요. 근데 놉에 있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놉 땅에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 죽이잖아요. 완전히 진멸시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진멸한다는 것은 모든 분노를 쏟아낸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에돔 사람 이 도엑은요, 이 놉 땅에 자신의 분노를 다 쏟아낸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다 쏟아낸 거예요. 제사장 죽은 거예요. 성경에는 그 제사장의 아들 아비아달만 살았다. 그래서 도망쳐서 다윗에게 도망친 거예요. 도엑이 여러분 왜 이런 짓 했을까요?
다윗은요, 시편 52편에 보면 시를 써요. 이 상황 속에서 또 시를 씁니다. 다윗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편 52편 보면 그 위에 뭐라 써있냐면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쓴 시다. 딱 이때잖아. 그지? 그 이유 왜 도엑이 이런 짓을 했는지를 여기서 고발합니다. 시편 52편 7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엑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았어요. 자기 힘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분노 가지고 있는 거를 그 땅에 다 쏟아냈어요. 이런 사람은 시편 52편 5절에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그들을 멸하실 것이다. 장막에서 쫓아낼 것이다. 살아있는 땅에서 뿌리를 뽑아내시겠다라고 하나님이 경고하신다라는 거예요. 도엑이 맨 마지막에 어떻게 죽었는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유추할 수 있어요. 편안하게 죽지 못했을 거예요. 설령 편안하게 죽었다 하더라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못 갔어요. 사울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제사장들 죽이는 이처럼 타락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사울도. 사울에게 남은 것은 힘, 권력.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힘과 권력은 결국 사울에게 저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윗을 도운 사람들 다 죽였어요. 그래서 사울은 이긴 것 같겠지만 실제로는 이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힘이 있어서 이겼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힘이 있다고 이기는 것이 아니다라고 가르쳐줘요. 힘이 있어서 이기는 게 아니야. 이게 성경의 메시지예요. 사사기 보면 기드온의 얘기가 나옵니다. 기드온이 300명의 용사와 함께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는데 몇 명이냐면요, 13만 5천 명과 싸웁니다. 300대 13만 5천이 싸워서 누가 이겨요? 300이 이기는 거예요. 그게 명목상 승리, 그냥 승리한 걸로 쳐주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300명이 나중에 사사기 보면 어떻게 나냐면 12만 명을 죽입니다. 물론 300명이 다 죽인 건 아니에요. 지네끼리 다 자멸했어요. 누가 싸우신 겁니까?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15,000명들은 도망가지만 그들을 추격해서 다 격파합니다.
힘이 있어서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뭘로 쓰러뜨렸어요? 핵폭탄? 물맷돌, 작은 물맷돌. <laughs> 예? 온 모든 몸에 무장을 한 그 거인을 작은 물맷돌로 쓰러뜨리는 거예요. 힘이 있어서 쓰러뜨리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 히스기야는 기도를 했어요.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스스로 무너집니다. 누가 싸웠습니까? 하나님이 싸우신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이 있어서 이들이 승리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하시더라. 아멘이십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사울처럼 힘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사울처럼 내 힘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돈이 많으면 안전할 것 같아요. 직장이 안정적일 것 같으면 삼성, LG, 현대 뭐 요런 거, 요런 거 들어가면 굉장히 안정적일 것 같고 괜찮을 것 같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면 만족할 것 같은 그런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없는 힘은 결국 나를 파멸로 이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내가 가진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의 교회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 없는 힘은 너희들을 망하게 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이 너에게 승리를 허락하신다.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내 눈에 보이는 거 없고, 내 귀에 들리는 거 없고, 내 손에 잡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내 환경을 봐도 그냥 절망할 것들밖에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내가 주님을 붙들고 십자가 붙들고 주를 향한 믿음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사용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또한 그 믿음을 바라보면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래서 주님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